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결국 이제 생산량과 환율의 어떤 단기적 관계, 장단기적 관계는 이제 저희가 다 보고 있습니다만, 이제 어떤 그러한 내용들을 한번 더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으로서 이제 두 번째 세션을 구성을 했습니다. 앞에 이제 세션이 좀 다소 내용이 길었기 때문에 뒤쪽 세션을 조금 빨리 진행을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결국 이제 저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총수요와 실질환율 개념을 배웠고, 그러한 개념 위에서 에이에이 커브, 디디 커브가 형성되는 메커니즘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에이에이 커브, 디디 커브의 어떤 균형이 존재한다고 할 적에 이러한 균형에 대해서 통화정책이나 재정정책이 시정, 실행됨으로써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살펴봤고, 그다음에 지난 시간에 일시적인 변화와 영구적인 변화는 어떤 식의 차이가 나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어, 리뷰를 한 상태죠. 이러한 그 변화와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살펴보고자 하는 컨셉이 이제 J 커브라고 하는 그런 그 내용을 좀 볼 거예요. 국내 통화가 만약에 이제 절하했어요. 어, 예를 들어서 환율이 상승했던 거죠. 그런 상태에서 말하자면 우리가 지금까지 학습했던 바에 의하면, 아, 지금 환율이 약세가 되었으니까 그러한 것 때문에 우리나라 물건의 어떤 가격 메리트가 더 생겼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순수출은 더 늘어나겠구나. 그럼 경상수지도 흑자를 보겠네. 라고 하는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할 거예요. 저도 그렇게 설명을 해왔고요. 하지만 이제 실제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약간 그 모양새가 다르다는 것을 이제 이번 시간에 J 코, J 커브라고 한 걸 통해서 한번 볼 건데요. 결국 이제 그 E가 상승, 국내 통화의 어떤 환율이 상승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상태에서 이제 경상수지가 처음에는 사실은 거꾸로 감소를 합니다. 그것이 이제 에이에이나 에이에이디디 커브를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것과는 좀 다른 얘기가 되는데, 결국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은 실제 이제 수입 물량을 우리가 아이엠이라고 놓고 수출 물량이 이제 이엑스 이렇게 놓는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사실 물량 자체는 크게 변할 일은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환율 자체는 바로바로 변경이 돼버리기 때문에 환율이 이제 약세가 돼버린다 그러면 국내 통화 기준으로 봤었을 때에 수출하는 재화의 가치는 크게 변화가 없을 텐데, 국내 통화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제 수입재의 가치 자체는 증가를 할 거예요. 그럼 이제 그러한 상황 속에서 결과적으로는 어, E 곱하기 아이엠, 결국 이제 환율이 상승하고 어, 아이엠 수입 물량이 이제 어, 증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만약에 가정한다고 하게 되면 결국 경상수지는 이엑스에서 E 마이너스 E 곱하기 아이엠을 뺀 어떤 그러한 그 원화 계정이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결국 이제 경상수지를 이제 바라보게 되면 결국은 이제 결과적으로 좀 감소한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죠.
하지만 이제 이러한 그 감소가 계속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좀 지나게 되면 이제 물량 효과가 가격 효과보다 이제 더 능가하는 순간이 오게 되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경상수지는 더 이제 개선이 될 거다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결국은 이제 어 해외로부터 들어오는 어떤 수출량, 그러니까 말하자면 Made in Korea를 찾는 사람들의 수가 이제 늘어날 거예요. 말하자면 환율 자체가 약세가 되었으면은 가격이 이제 메리트가 더 생기게 되는데 이제 그것이 확산되는 시간이 좀 필요한 거니까 이제 그러한 과정 중에 E 곱하기 아이엠이라고 하는 거 오히려 더 줄어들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제 환율이나 이런 그 교역 조건 자체가 나빠졌으니 수입량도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단기와 장기에 있어서는 사실은 어, 환율이 변동하였을 때에 어, 우리의 아웃풋이라고 하는 거는 이러한 요소를 반영하여서 일종의 이제 그 댐핑이 주어진 것 같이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그걸 이제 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이 이제 바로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어떤 그 환율의 절하가 일어났었을 때 왜 바로 어, 순수출의 양이 즉각 증가한 게 아니라 지금처럼 잠깐 떨어졌다가 J 커브를 그리면서 올라가느냐에 대한 얘기를 드릴 거예요. 결국 이제 실제 그 어, 환율을 이제 조절을 하게 되면 그 직후는 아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수량 효과, 가격 효과 이렇게 놓고 봤었을 때에 실질적인 어떤 그 경상수지의 하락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제 결국은 수입하는 녀석, 수입하는 재화와 서비스의 가치가 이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제 마이너스가 이제 생기겠지만 장기로 가게 되면 이제 수량 자체가 이제 나타난다. 수량 효과 작용하여서 한국의 저렴한 물건을 사자라고 하는 수요가 이제 늘어날 것이고, 그러한 것들을 감안해서 J 커브 자체가 이제 어, 한번 쑥 일에서 이로 떨어졌다가 삼까지 이제 회복되었다가 이제 어, 이후로는 더 이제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J 곡선이 이야기하는 바죠. 어, 결국 에이에이디디 모형에서 환율의 변화라고 하는 거는 어, 수입재가 이제 국내에 들어오는 가격 기준으로 이제 백 퍼센트 다 이제 반영되는 거를 사실은 에이에이디디 커브에서 우리가 반영을 하고 그 가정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러한 것은 이제 결국 환율로부터 이제 수입재 가격으로 이제 백 퍼센트 전가가 이루어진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이제 환율에서 오는 임팩트만큼을 다 전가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더 문제예요. 결국 이제 그 실제 환율이 십 퍼센트 빠졌다고 해서 수입업자가 그 환율의 하락을 백 퍼센트 그 그대로 다 반영하지 않고 일부만 반영하는 형태로서 사실은 그 샥의 크기를 약간 적게 하는데요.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 그러면 자기 입장에서 봤었을 때, 말하자면 이제 수입업자 입장에서 봤었을 때에 이윤을 극대화하려고 하게 되면 결국 이제 적절히 그 판매는 유지가 될 수준만큼 조절을 해야지 곧이곧대로 다 어, 값어치를 반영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그것이 결국 최, 이윤을 극대화한다고 하는 어떤 그런 기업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다 보니까 이제 이런 류의 어떤 그 실질 전가율이라고 하는 것도 백 퍼센트보다 좀 작게 나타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국내 통화로 표시된 어떤 수입품 가격이라는 게 만약에 크게 안 바뀌었다 라고 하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국내 통화가 이제 그 상태에서 절하가 됐다 그러면 수입재 가치 자체가 증가하지는 않을 거고 제이곡선의 어떤 효과도 생각보다 좀 작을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결국 이제 그러한 그 가격 효과가 적게 나타나기 때문에라도 물량 효과도 이제 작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환율에서 수입재 가격으로 전가율이 이제 백에 못 미치는 어떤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이제 경상수지에 대한 어떤 효과를 더 이제 좀 나쁘게 만드는 측면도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좀 우리가 꼭 알아두고 넘어가야 되는 어떤 뭐 시사 용어라고 할 수도 있고 중요한 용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liquidity trap, 결국 이제 유동성 함정이라고 하는 그 내용입니다. 결국 이제 명목 이자율이 거의 제로 수준에 있다. 예를 들어서 E가 만약에 제로다라고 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그러한 상태에서는 중앙은행이 통화 공급을 증가하기 위해서 이자율을 더 낮추는 것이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금리로 내린 것에 대해서는 사실은 경제 주체들이 많은 저항감을 갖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자율 평형 조건에 의해서 이제 알원은 결국은 제로, 국내 이자율이 제로니까요. 알원은 제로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그 외국인, 아, 저 외국인이 아니라 해외에서 이제 적용되는 어떤 그러한 이자율을 우리가 알투라고 놓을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현 시점에 어떤 이자, 어, 환율이죠. 환율 E를 이제 현재 그 환율이라고 하고, E에 이제 E가 붙어 있는 거, 이것은 이제 미래에 대한 환율 전망이라고 한다고 하게 되면 환율로부터 이제 기대되는 어떤 예상 수익률까지 감안을 해서 해외 이자와 합산하여서 국내 이자가 되도록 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이자율 평형 조건인데, 국내 이자율이 이제 빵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조금 저희가 들여다봐야 되는 요소가 생겼어요. 결국 미래 예상 환율 E의 E라고 하는 것이 만약에 어떤 고정되어 있는 형태로 제시가 된다고 하게 되면 그 시점에서 이 명목 환율 E라고 하는 것은 일 마이너스 알투의 어, 이의 이승 이런 식으로 이제 표기가 될 거라는 거죠. 어, 유동성 함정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제 이렇게 지금 우리가 말씀드리는 미래 예상 환율 E의 E를 상승시키는 어떤 어, 영구적인 확장적인 어떤 통화 정책이 이루어질 수 있다 라고 하면은 이제 실제 명목 환율은 떨어지고 생산량이 증가한다든지 하는 식의 어떤 그런 변화를 보실 수가 있을 거고, 만약에 이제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만약에 에이에이 커브가 어, 금리가 굉장히 낮은 어떤 그런 영역에서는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어, 수평선으로 생겨 있는 부분이 만약에 존재를 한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것이 에이에이 커브를 이제 연구하는 과정 중에 사후적으로 밝혀졌다라고 한다고 하게 되면 이제 그러한 상황 속에서는 어, 평평한 영역의 에이에이 커브에서 균형이 이루어져 있다 그러면 어지간히 돈을 풀어도 사실 이제 그 에이에이 곡선이 이동함으로써 이제 유발되는 명목 환율과 생산량의 변화를 기대하기가 좀 힘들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유동성 함정이라고 하는 것이 우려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어, 파월이 열심히 돈을 쏘고 있는데요. 사진을 보다시피. 그리고 이제 금융위기 직후에 미국, 일본, 유럽 같은 경우는 사실상 거의 제로 금리로 바로 이제 가버렸거든요. 그랬다가 이제 금리를 약간 걷어 올렸다가 코로나 때문에 다시 이제 더 낮은 금리를 이제 지금 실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실제 이러한 상황 속에서는 금리를 더 낮출 수는 없다 보니 미국의 연방준비제도나 이제 그 이씨비 중앙은행 같은 경우는 좀 비전통적인 통화정책을 고안을 해서 시장에 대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컨대 일본 저축은행, 아, 일본 중앙은행이 일본 국내에 있는 이티에프를 사모은다든지 하는 것과 이제 비슷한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어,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것이 바로 이제 미국 중앙은행의 어떤 기준금리 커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천 년 이후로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금리가 이제 높은 수준, 그러니까 지금 그레이하게 표시되어 있는 이제 저런 영역들 같은 경우가 이제 그 프레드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제 Fed 방식에서 이제 좀 경기 불황이 있는 영역인데요. 경기 불황이 오게 되면은 회색 영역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해당 시기에는 보면 금리가 굉장히 급격하게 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결국 이제 중앙은행 입장에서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실행함으로써 경기 후퇴에 대응하는 어떤 그런 노력을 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 기준금리 테이블을 통해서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기준금리가 이제 이렇게 그 경기 후퇴 기간 중에 이제 하락하게 되면 어, 굉장히 이제 금리가 낮아지는 어떤 그런 구간 이후에 한동안 이제 횡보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지금이 이제 바로 그렇죠. 지금 보고 계신 그림처럼 어, 이천칠 년, 팔 년 정도쯤에 이제 사실은 거의 제로 금리에 들어가서 거의 한 사 년 이상을 낮은 금리에서 머물다가 올해와 이제 작년에 결국 이제 일부 어, 금리의 어떤 상승을 보았다가 그 이후에 다시 코로나 때문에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이제 볼 수가 있었죠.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어떤 경기의 변동에 따라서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조절하여서 대응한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어떤 그런 좋은 사례가 되는 것 같아서 이제 지금 보신 것과 같은 이런 그림을 제가 이제 좀 보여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거의 이번 학기의 한 삼분의 일 내지는 절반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어, 환율 이론을 공부하는 데 필요한 여러 지식들, 뭐 interest rate parity로부터 시작해서 뭐 실질 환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공부를 했고, 에이에이 커브, 디디 커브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떤 사고의 기본으로 장착해 놓고서 이땐 이렇게 저땐 저렇게 이제 됨으로써 결국 균형 환율이랑 이렇게 결정되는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알아가는 어떤 그러한 일종의 흐름으로 저희가 이제 학습을 해봤습니다.
어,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다음 시간에 고정환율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저희가 학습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고정환율은 이제 지금 보는 것처럼 사실 일종의 자유도를 부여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이제 복잡한 dynamics를 띠는데 고정환율이라고 해서 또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기 때문에 다음 주에 한번 좀 스터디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학생 여러분 일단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설문조사를 통해서 대면 강의와 비대면 강의 여러분 survey를 해봤는데 어, 비대면 강의가 압도적으로 더 높게 희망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의견 반영해서 어, 유튜브 상으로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제가 이제 자료를 준비를 해서 업로드를 해둘 겁니다. 어, 저희가 이제 실제 그 강의를 나가본 경험상으로도 눈앞에 학생들이 있다 보면 아무래도 카메라 속에 있는 학생들보다는 제가 좀 더 클래스룸에 있는 분위기에 신경을 쓰게 되고 설명 방식이나 딜리버리 자체도 결국은 좀 영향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좀 나름 고민하는 고민이 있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고민을 없애준 것 같고 결국 이제 그 요번 학기가 이제 끝날 때까지 제가 이제 다시 한번 뵐 기회는 좀 없지 않을까 싶어서 약간 아쉬운 마음도 들고 그렇습니다. 어, 일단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생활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